키로수가 많다고 해서 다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키로수는 많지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누나의 작은 누나 리리리리리리 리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키로수가 많은 차량을 한번 가지고 나왔는데요.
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보통 고객님들은 이십만이 넘어가면 못 쓰는 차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No no no. 어설픈 십만대 중반보다도 컨디션이 더 좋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요놈 한번 데리고 나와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영 킬로미터부터 이십삼만까지 한 분이 쭉 운행을 하시면서 관리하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도 바로 센터로 가서 연료개통, 에어컨 정비 완료했고요. 입고에는 휠대 링크 교환, 오일류 보충 및 교환까지 싹싹싹 다 보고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 이런 사람이야.
카니발 R 그랜드 지엘엑스 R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 식이고요. 이십삼만 사천 정도 운행한 단순 교환 한 곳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띄워드릴게요. 차누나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 두구두구두구두구 사백칠십만 원입니다. 리 팀장과 함께 살펴보실게요. 카니발 전면부 모습입니다. 범퍼나 그릴 부분 깨진 부분 없고요. 본넷도 스크래치 난 부분 없는데 지금 약간의 먼지가 쌓여있어요. 앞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헤드램프도 반짝반짝거리죠. 운전석 측면 외판 상태도 양호한 편입니다. 검정 색상의 차량이기 때문에 눈에 띌 법도 한데요. 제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눈이 작아서 그런 건가? 상태는 아주 양호한 편에 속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아주 운전석 앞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에는 생활 흠집. 운전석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후면부 외판 상태도 약간의 스크래치 빼고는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뒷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한 분이 계속 이십삼만까지 타셨기 때문에 관리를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아무리 한 사람이 탔다 해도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은 못 하시거든요. 근데 이 전 차주분께서는 성격이 꼼꼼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조수석 앞 타이어, 조수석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내짝 모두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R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오토 슬라이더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죠. 이십삼만 사천팔백팔십사 킬로미터 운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에도 보면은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약간 세월의 흔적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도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죠. 어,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내비게이션. 지금 에스디 메모리 카드가 없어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지금 제가 에어컨 틀었습니다. 발에 땀이 나서 <laughs> 발 쪽으로 틀었는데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투스까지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어요. 기어봉도 보시면은 생활의 흔적. 그리고 위쪽에 보면은 썬루프까지 되어 있는데요. 작동 한번 해볼게요. 삐그덕 소리 없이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죠. 어, 시원해. 작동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생활의 흔적 정도 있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깨끗하네요. 뒷좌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약간 생활의 흔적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연식의 이 키로수의 시트 상태는 최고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삼 열 시트도 깨끗하죠. 사 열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말할 부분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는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어, 카니발 같은 경우는 공간 활용을 하려고 삼 열 시트를 빼놓으시는데요. 이 차량은 삼 열 시트까지 있으니까 아무 걱정 안 하시고 방문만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팀장과 함께 카니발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키로수가 많다고 해서 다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키로수는 많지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 드릴게요. 카니발 R, 지엘엑스, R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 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이십삼만 사천 정도 운행한 단순 교환 한 곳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띄워드릴게요. 차누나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 사백칠십만 원이다. <laughs> 사백칠십만 원입니다.
기본적인 경정비와 수리할 부분 다 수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쏘세요. 카니발 차량 말고도 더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고민도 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누나의 작은 누나 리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더워서 물러가야겠습니다. 총총총총.